안녕하세요. 뜻밖의 행운입니다. 뜻밖의 행운은 싱가포르 여행 선물로 생각을 했던 히말라야 립밤과 호랑이 연고를 창이공항 면세점 안에서 구입을 하려고 했는데요. 원래는 면세점 안에 있는 왓슨스 매장에서 구입을 하려고 했는데 터미널 이에는 왓슨스 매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순간 당황을 했는데 다행히도 왓슨스 매장과 조금 비슷한 다른 매장 안에서 호랑이 연고와 히말라야 립밤을 팔아서 다행히 구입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먼저 호랑이 연고는 세트로도 판매를 했는데 그렇게까지는 필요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딱 네 개만 구입을 했고 색깔은 흰색 두 개와 빨간색 두 개로 각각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선물로 조금 부담 없이 나눠주려고 히말라야 립밤을 구입을 했는데요. 한 세트에 열두 개가 들어있는 히말라야 립밤으로 구입을 했는데 뜻밖의 행운 총 두 세트로 구입을 해서 스물네 개의 히말라야 립밤을 선물로 돌릴 수가 있었어요. 한 세트에 립밤 열두 개가 이렇게 한꺼번에 깔끔하게 포장이 되어 있어가지고 한국에 가져오기에도 되게 편했고 잃어버릴 일도 없어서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행히 뜻밖의 행운은 왓슨스는 아니지만 창이공항 면세점 안에 있는 다른 매장에서 호랑이 연고와 히말라야 립밤을 구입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여러분께서도 만약에 면세점 안에서 구입을 할 예정이라면 그 매장이 본인이 탈 터미널 안에 있는 매장인지를 확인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뜻밖의 행운도 터미널 이에 왓슨스 매장이 있는 줄 알았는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이렇게 당황하지 않으시도록 사전에 꼭 확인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싱가포르 여행 선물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에는 히포 초콜릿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즐겁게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